치악산을 곱게 물들이던 오색 단풍이 어느새 도심 깊이 내려왔다. 원주시청에서 단관 택지로 이어지는 시청로에는 늦가을의 정취가 가득하다. 짙고 옅은 고운 빛깔의 메타세콰이어와 벚나무가 가로수 터널을 이루고 있다. 도심 속 한적한 언덕길, 남원로에도 가을 단풍이 막바지에 이르렀다. 겨울을 재촉하는 쌀쌀한 바람에 곱던 나뭇잎들은 가을의 끝자락을 놓으려 한다. 단풍이 하나둘 떠난 자리에는 앙상함만 남고 낙엽이 쌓여간다. 이제 화려함도 생명의 기운도 내려놓고 있다. 무실택지와 단관택지를 잇는 시청로는 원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로 꼽힌다. 이십여 년 전 택지를 조성하면서 심은 메타세콰이어가 대표 수종이다. 메타세콰이어는 심은 지 몇 년 되지 않아 잘릴 위기에 놓였다. 굵은 뿌리가 지표면 위로 나오고 높게 자라는 특성 때문에 가로수로 적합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와 벚나무로 교체하려 했다. 하지만 그대로 존치해야 한다는 여론에 밀려 수종을 교체하지 않고 벚나무를 맞은편에 심은 것이 가로수 터널을 이루게 됐다. 시청로에서 구곡 두산아파트로 이어지는 남원로는 도심 속 공원길을 연상케 한다. 길가에 심은 단풍나무 가로수는 가을이면 그 진가가 나타난다. 여름엔 시원한 가로수 그늘을, 가을엔 아름다운 단풍길을 걷는 이들에게 아낌없이 내어준다. 도심을 붉게 물들이던 가을색이 빛을 잃어가며 겨울로 점점 다가선다.